어, 오늘 네 번째 개체는 환엽입니다. 아, 두 촉짜리 서성을 보이는 이쁜 환엽 개체입니다. 어, 종자가 아주 이쁩니다. 변이 동글동글한 것이 종자 아주 좋네요. 둥글둥글하니 이쁩니다. 두화를 기대해 볼 만한 그런 뭐 잎성인데 조금 잎이 약한 것이 음, 좀, 좀 그렇네요. 생긴 모습은 참 이쁩니다. 이렇게 딱 보면 뭐 좋은 꽃이 필 것 같아 보이는 그런 잎입니다. 아, 여기는 제가 혹 뿌리가 좀 검어서 문제가 좀 있나 싶어서 살짝 긁어본 자리의 어, 오티바 처리했습니다. 아, 코리스, 코리스 처리했습니다. 이렇게 환엽병입니다. 아주 이쁘네요. 요리 분에 앉혔을 때 모습을 생각을 하면은 상당히 이쁜 개체입니다. 음, 음, 괜찮습니다. 자세도 좋고 이쁜 개체입니다. 좋은 꽃을 한번 기대해 보면서 키워볼 만한 그런 종자입니다. 이렇게 분에 앉혔을 때 보면은 상당히 이쁘겠죠. 현재 일 점 삼 배 정도 당겨진 상태입니다. 어, 종자는 괜찮아 보입니다. 이쁩니다. 뒤에 분주되었고요. 어, 여기는 제가 뿌리가 시커매서 확인을 한번 해봤습니다. 혹시 문제가 있나? 네, 문제는 없습니다. 하얀 새, 새하얀 뿌리였습니다. 무늬가 있나 열심히 찾아봐도 무늬는 안 보이고 서성만 보입니다. 자, 입병 개체했습니다. 이쁘죠? 이렇게 보면 이쁩니다. 어, 다음 개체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뿌리 상태 어, 매우 좋습니다. 아까 그 부분만 빼면은 뿌리는 매우 좋습니다. 자마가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움틀라고, 아이고 너무 가까이 당겼나? 또 움틀라고 하고 있습니다. 또 안 잡히네요. 또 저 안에, 저 안에 이렇게 자마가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자, 현재 일 점 이 배 이렇게 오늘 요거 세 번째, 네 번째 개체죠. 네 번째 개체입니다. 요거 올려놓고 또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